안녕하세요. 그럼에도 감사합니다. 지금 한 6시 50분 정도 된 것 같아요. 운동을 나왔는데요. 지나다 보니까 이게 웬 일입니까? 진짜요? 자, 한번 보실까요? 가을에 핀 진달래입니다. 자, 이렇게 물기가 촉촉하게 머금었어요. 가을에 보는 물기 머금은 진달래 보시니까, 자, 이파리는 가을이 왔고요. 꽃은 펴있고, 자, 이런 언밸런스를 보시면 <laughs> 야, 참 예뻐요. 어쨌건 꽃은 예뻐요. 자, 가을과 함께 핀 진달래 보여드리고 싶어서요. <laughs> 자, 새들이 이제 잠에서 깨어났나 봐요. 새 우지지는 소리가 짹짹짹짹짹짹 나는데요. 자, 이건 무슨 나무예요? 네, 이 동네는 이 나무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먹을 수 있는 열매 같지는 않고요. 자, 이제 동이 틀려고 저쪽 하늘에 살짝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 새소리 들리시나요? 아침에는 새들도 굉장히 바쁜 것 같아요. 약간 움직임이 좀 바쁜 움직임을 많이 포착이 되더라고요. 보통 낮하고 아침하고 새들의 움직임이 약간 다르다는 거 혹시 느껴보셨나요? <laughs> 저도 이렇게 아프고 나서 <laughs> 운동을 하다 보니까 발견을 하게 됐어요. 와, 이 나무에 걸쳐진 이 <laughs> 호박꽃 보이세요? <laughs> 그 옆에는 어떤 농작물이에요. 가지가 아직도 많이 달렸네요. 영상에는 잘 안 잡히고요. 자, 또 걸어가 볼까요? 이 가을의 상징, 이게 뭐죠? 버들강아지? 뭐 그런가요? <laughs> 자, 와, 물속에도 하늘이 있습니다. 네. 자, 원래 하늘은요, 저 위에 있거든요. 네. 이렇게. 자, 구름이 보이시나요? 예. 그런데 작은 못이에요. 연못인데 저렇게 물에 비친 하늘이 또 있습니다. 자, 비타민을 먹고 <laughs> 이제 산에 오르려고 자, 갑니다. 나는 행운의 여인, 행운은 나의 것. 나는 행운의 여인, 행운은 나의 것. 세상 모든 것이 나를 흔들어도 의지에 나는 흔들리지 않아. 나는 행운의 여인, 행운은 나의 것. 나는 행운의 여인, 행운은 나의 것. 나는 행운의 여인, 행운은 나의 것. 와, 이거 혹시 보이시나요? 와, 너무 강렬한 햇살. 야, 어둠을 뚫고 들어오는 이 아침 햇살입니다. 야, 멋지죠? 저는 이 광경을 참 좋아해요. <laughs> 와, 이렇게 어둠이 있으면 이렇게 밝은 해가 뜨는 이런 순간이 있어요. 이야, 강렬한데요. 지금 한 몇 시쯤 됐을까요? 한 7시 10분 정도 됐을 거예요. 제가 길을 잘 몰라가지고 저쪽 노래하다가 <laughs> 정신 팔려가지고 길을 잃었어요, 사실은. 계속 평지만 나와서 어떤 등산객이 여기까지 안내를 해주고 조금 전에 헤어졌거든요. 너무 감사했습니다. 자, 오늘 저에게 길을 안내해 주신 그분의 오늘 하루를 축복합니다. 야, 와, 예쁘죠? 도심에 계시는 또는 병원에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힐링이 되셨으면 합니다. 짜자잔. 아, 이 청량감 너무 좋아요. 야, 방금 저 길을 안내해 주신 등산객분은 아주 두꺼운 운동화를 신고 운동을 하시더라고요. 연배는 저하고 좀 비슷해 보였는데요. 그래서 제가 맨발로 한번 시도를 해보시라고 했더니 <laughs> 무서워하시던데요. <laughs> 잠깐 위에 등산객이 내려오셔서 방금 그 어떤 젊은 여자분이 위에서 벌써 부지런하게 정상을 찍고 내려가시네요. 그런데 그분 지나간, 이제 제 옆을 스쳐 지나가셨잖아요. 향수 냄새가, 아, 샴푸 냄새인가요? <laughs> 향수 냄새인가? 아, 냄새가 좋기는 한데 굉장히 짙은 거예요. 아, 그런데 사실 그런 것들이 화학 약품 수준이잖아요. 아, 저도 한 20대 때부터 <laughs> 한 30년을 엄청 몸에 완전 코팅을 하고 살았죠. 향수도 뿌리고 화장품도 진하게 화장도 하고 하는 이런 모든 것들. 그 다음에 우리 특히 여름에 선크림이 햇볕 차단제로, 자외선 차단제로 선크림이 마치 필수품인 것처럼 지금 그렇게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햇볕 자외선 때문에 피부암이 생기고 하는 질병이 생길 확률보다는 화장품이나 선크림을 엄청 많이 우리 몸에 발라서 몸이 안 좋아지는, 건강을 잃어버릴 그 확률 프로테이지가 저는 더 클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오히려 햇볕을 사람은 좀 받아야 돼요. 비타민 D가 많이 부족하다고 하잖아요. 우리가 뜨거운 여름에 한낮에 막 돌아다니는 건 아닌데 실내에서도 형광등 불빛도 안 좋다고 틈틈이 선크림을 발라야 한다? 아, 이거는 광고에 우리가 좀 놀아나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사실 암 공부를 하다 보면 여러 책자에서 전문가들이, 정말로 전문가들, 그분들이 하시는 얘기가 화장품 사용하지 마세요. 선크림 사용하지 마세요. 향수 사용하지 마세요. 네, 그런 말씀들이 있습니다. 좋은데요? 맨발로 걷는 거. 어제 비가 와서 땅은 약간 촉촉한 상태예요. 그러니까 공기가 훨씬 좋아요. 건조하지도 않고 약간 촉촉하면서도 상쾌한 이 느낌 좋습니다. 저 마저 올라가 볼게요. 와, 이제 다 올라왔어요. 자, 저 위에, 야, 이제 내려다보고 있는데요. <laughs> 하늘이 오늘 아직 안개가 걷히지 않아서, 자, 저렇게 구름이요, 도심을 감싸고 있어요. 자, 저 산에 걸쳐진 저 구름이 혹시 보이시나요? 자, 카메라에는 잘 포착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육안으로는 아주 선명하게, 자, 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 바람도 살짝 불어주고 있고요. 바람이 불어서인지 구름이 굉장히 빠르게 이동을 하고 있어요. 자, 한번 볼까요? 자, 건너편은 어떨까? 와, 완전 안개로 휩싸여서요. 와, 지금 이 찍는 순간에는 화면에 어떻게 보이는지 저는 안 보여요. 앞에 태양이 있기 때문에. 근데 육안으로 본 이 풍경은요, 굳이 표현을 하자면, 와, 구름이 하늘을 향해 솟아오른다?
저 발 아래에 있는 구름이 산 사이에 구름이 있거든요. 근데 하늘로 솟아오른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바람이 위에 많이 부나 봐요. 구름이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야, 역시 좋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풍경을 찍거나 할 때에는 카메라 마이크가 제 입하고의 그 간격이 한 15cm, 10cm, 10cm 정도밖에 아마 안 될 거예요. 어떤 때는 더 가까이도 마이크를 대고 찍거든요. 상황이 어쨌건 그래요. 한 7cm 이렇게 가까이 찍으면은 제 목소리가 아마 크게 잘 나올 거예요. 이렇게 가끔 댓글 다시는 분들이 목소리가 너무 작아요 라고 하시는데, 그럴 때는 제가 책을 읽어 드린다거나 그 카메라를 좀 멀리 놓고 하기 때문에 목소리가 작게 들리는 것 같아요. 근데 아직 그거를 어떻게 해결을 해야 할지 제가 몰라서 <laughs> 이게 그 마이크가 한 4, 50cm, 1m 정도 떨어져 있으면 그게 차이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자, 저 구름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잠깐 운동을 하고 내려갈게요. 나는 행운의 여인, 행운은 나의 것. 나는 행운의 여인, 행운은 나의 것. 어떤 비바람이 나를 흔들어도 의지에 나는 흔들리지 않아. 나는 행운의 여인, 행운은 나의 것. 아이고, 물을 발견했으니 제가 발을 씻어야 되겠죠? 아이고, 여기 통나무가 있는데 약간 위험하게 있어서 어떻게 해야 할까? 이렇게. 그래도 이렇게 구석구석 물이 있다는 건 참. 이제 발도 씻고 했으니, 운동화도 신었으니까 조금 더 홀가분하게 씩씩하게 빠른 걸음으로 내려갈 수 있어요. 야, 오다가 물도 잘 만났고, 나는 행운의 여인, 행운은 나의 것. 나는 행운의 여인, 행운은 나의 것.
어떤 비바람이 나를 흔들어도 나는 꼼짝 안 해요. 나는 행운의 여인, 행운은 나의 것. 나는 의지의 여인, 나는 강하지, 아니 강아지는 아니고 나는 강하다고요. <laughs> 와, 억지로 막 가사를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 웃기네요. 그죠? 아, 잠깐만요. 나는 의지의 여인, 나는 강해요. 저 예쁜 새가 포착이 될까 안 될까? 아우, 예쁘다. 아이, 도망갔어요. 회색빛의 참새 같은 새였는데요. 참새는 아니고요. 이거 산수유인가 봐요. 이렇게. 자, 이렇게 산수유가 알알이 박혀있네요. 아, 좋다. 아니다. 이게 뭐야? 수크령이래요. 어? 이게 산수유가 아니고 수크령이라고 여기 써있네요. 음? 저는 이게 여적지 산수유라고 알고 있었는데 아닌가 봐요. 어쨌건 나는 행운의 여인, 행운은 나의 것. 나는 행운의 여인, 행운은 나의 것.
내가 바라는 행운은 항상 내 옆에 있었어. 나는 행운을 잡기만 하면 돼. 나는 의지의 여인. 나는 강해요. 나는 의지의 여인. 나는 강하지. 강아지가 아니고 강하지 예요. 나는 행운의 여인. 행운은 나의 것. 나는 행운의 여인. 행운은 나의 것. 행운이 멀리 있지 않아. 행운은 항상 내 옆에 있어. 손 뻗어 잡기만 하면 행운은 나의 것. 행운은 멀리 있지 않아. 아이고. 나는 행운의 여인. 행운은 나의 것. 나는 행운의 여인. 행운은 나의 것. 멀리 있는 게 행운이 아니고 행운은 항상 내 옆에 있네. 손 뻗어 잡기만 하면 행운은 나의 것. 나는 행운의 여인. 행운은 나의 것. 나는 행운의 여인. 행운은 나의 것. 멀리 있지 않아 아주 가까이 항상 내 곁에 있는 행운. 손 뻗어 잡기만 하면 행운은 나의 것. 나는 행운의 여인. 행운은 나의 것. 나는 행운의 여인. 행운은 나의 것. 멀리 있지 않아 항상 내 옆에 있었다는 걸 몰랐어. 손 뻗어 잡기만 하면 행운은 나의 것.
네, 행운이 멀리 있다고 생각할 게 아니고요. 항상 내 옆에 가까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은 모든 게 행운이 될 수가 있어요. 네. 자, 여러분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세요? 네. 오늘 하루도요, 내 옆에 항상 행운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요, 눈에 보이고 만나는 모든 것들이 나에게 행운으로 작용을 합니다. 네, 그랬을 때 어제와 또 다른 오늘을 경험할 수 있고요. 아까보다 또 다른 훨씬 행운이 가득한 현재 지금을 경험을 할 수 있어요. 자, 오늘 행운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래요. 네, 다음에 또 만날게요.